정말 그 감독관의 무지한 실수 하나로 인해서 시험 연기라는 사상 추우의 사태가 진짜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일이 나버렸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2017년 8월 육군 재시험 사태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여러분 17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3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9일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여군부사관 17-2기 시험이 있었던 날이었어요. 한 감독관의 어처구니 없는 감독 통제로 부정행위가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자, 어떤 사건이었냐면 과목별 시험 시간 여러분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과목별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남을 땐 앞에 치는 과목 시험으로 돌아와서 문제를 풀어도 된다는 그 감독관의 말 한마디 때문에 재시험을 치르게 되었어요. 자 공간 그 다음에 지각 속도 언어 논리 자료에서 이렇게 과목이 구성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 공간 능력하고 지각 속도를 풀고 언어 논리를 풀때자네 여러분 못푼 문제는 그 다음 과목 시간에 푸시면 됩니다 이러는 거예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 그때 언어 논리 시간에 시간이 조금 남은 학생들이 그뭐 3분, 5분 시간을 할애해서 공간 능력으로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풀고 지각 속도까지 문제를 풀었다는 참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지각 속도 여러분 30문제 3분 안에 풀수 있는 학생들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전국에. 보통 뭐 20개, 10몇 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 시험을 다 맞았어요. 왜? 시간을 앞뒤로 이렇게 쓸수 있게 해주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모든 과목이 한 시험지에 들어있기 때문에 언어 논리 시간에 이미 치러진 공간이랑 지각도 또 앞으로 살짝 이렇게 시험지 열면 볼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더 어처구니 없었던 거는 그 감독관이 또 이런 말을 뗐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언어 시간에는 그 다음 과목인 자료 해석은 안 되는데 공간이랑 지각은 풀어도 됩니다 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잠시 어이가 없죠. 그래서 지원자들이 시험이 다 마치고 민원을 제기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육군 본부 측에서는 8월 19일 시험을 무효 처리하고 3주 뒤인 9월 9일 재시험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시험 준비한 여군 학생들이 무슨 잘못인가요? 진짜 정말 어처구니가 없고 얼마 전에 진해지구에서 해군 부사관 시험이 있었는데 공간 능력 펜 사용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한 학생을 질타를 하고. 공간 지각 시험이 끝나기 전에 펜을 써도 된다고 무책임하게 말을 내뱉는 감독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그 그 감독관을 보면서 17년도 이 사건을 떠올릴 수밖에 없게 하는데요. 감독관의 성실하지 못한 시험 감독을 온 힘을 집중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봐도 부족할 수험생들이 부담으로 떠안아야 된다는 게 너무 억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긴 시험 동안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달려온 학생들인데 정말 그 감독관의 무지한 실수 하나로 인해서 시험 연기라는 사상 초후의 사태가 진짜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일이 나버렸습니다. 일부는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시험 연기되면 개꿀 아니야? 결국 시험 공부를 더 많이 할수 있지 않나? 자, 하지만 이건 공정하지 않죠. 뒤늦게 공부한 학생들의 위안과 위로는 될수 있겠지만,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온 많은 수험생들은 시험기간 연기됨에 따라 큰 혼란만 가중되었다고 볼수 밖에 없습니다. 일단, 첫 시험에 시험을 잘본 학생들이 그 다음 3주 뒤에 열린 재시험도 잘 보면 다행이겠지만 못본 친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는 어떻게 보상을 하죠? 그러니까 감독관이 이렇게 무지하고 시험 룰을 제대로 모른다면 이게 사실 수험생들의 역할은 아니잖아요. 감독의 역할은 감독관의 역할이 있는 거지. 수험생들은 그틀 안에서 그룰 안에서 열심히 시험만 보면 되는 건데 이제는 수험생들이 그런 감독관의 부주의한 것까지 잡아내야 되고, 오류를 지적해야 되고, 이렇게 너무 불합리한, 정말 쓰지도 않아도 될 에너지를 그냥 소모하게 되는 일이 아닌가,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자분께서 한 캡처를 보내주셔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그때 한번 시즌으로 다시 돌아가보겠습니다. 그때 민간분사관 여군 2기, 재시험 안내 사과문이에요, 이게 바로. 17년 육군 민간분사관모지선발이 응시한 수험생 간육 여러분께, 자 이렇게 미흡했던 점 사과하고요. 그 다음에 경기북부 한계시험장에서 1교시 평가관에 소과목별로 이렇게 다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앞과목의 문제를 풀도록 허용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육군은 검토를 했겠죠. 그래가지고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동일한 조건의 재시험이라는 사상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재시험은 3주 후인 9월 9일날 치러지게 되고요. 하참 진짜 어처구니가 없죠. 또 일부 민원은 이런 말할수 있죠. 경기북부 한기지역의 시험장에서 평가에 응시한 수험생들만 부정행위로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의견이 제기되었으나 결국 이들도 그 감독관 한 명의 부주의한 실수라고 해야 될까요? 부주의한 그 행동 때문에 그 미흡한 통제 때문에 의해 발생한 선의의 피해자로 보게 되고 그다음에 평가에 응시하도록 하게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그 통제에 관련된 시험관은 철저한 사실조사를 하고 뭐 규정에 따라서 처리를 했다고 하는데 어떤 처벌을 받았는지는 뭐 알려진 바는 없고요 어 진짜 사실 수험생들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자, 이런 얘기 너무 어처구니가 없죠 그래서 나왔던 게이 재시험 관련된 선발 일정 다시 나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수정 공고까지 나오게 됩니다. 제시점 대상은 8월 19일날 필기 평가에 응시하여 정상적으로 평가를 완료한 자에 한해서 다시 보게 되고, 그 다음에 고사장도 이렇게 다 나와 있었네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 구독자분이 그때 당시 캡처를 해서 관련된 자료를 갖고 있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보내주신 건데. 자 공간을 보고 나서 언어를 푸는 시간에 공간 못품 문제를 풀수 있었어요 라는 한이 얘기가 나오죠 허 그런 경우도 있었나요 그 다음 과목 미리 푸는 것만 아니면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하, 참 어이가 없죠 경기북부 이 시험장이었고 감독관님이 시간 부족해서못푼거 다음 과목에풀수 있게 해주고 하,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사건이 어떻게 이제 다른 학생들에게 알게 되었냐면 시험을, 그 시험장만 그런 거네. 시험장의 그 교실만. 근데, 그 감독관이, 이제, 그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험 보고 나온 학생들이, 이제, 여러분들 뭐 학원을 다닌 학생도 들 있겠고, 같이 친구들이랑 보는 경우도 있잖아요. 시험을 보고 와서, 이런 커뮤니티 사이트랑 다 올린 거예요. 어, 지각속도 개꿀이, 개꿀 아니냐. 지각속도, 이거 30개 다못푼 사람, 이거, 사람도 아니지. 예, 이런 식으로, 또 여러 명한테도 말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들은 학생이 아 어떻게 30일 다풀수 있었냐 어 우리는 어느 시간 시간 좀 남아서 그 시간에 지각도 풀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일파만파 퍼지게 되어온 거죠 진짜 사실 어처구니가 없고 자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사건이 이제는 안 일어나죠 왜냐면 시험지가 다 분리가 되었어요 과목별로 분리가 되고 시험이 끝나면 시험지만 쏙 가져가고 그 다음에 OMR카드만 딱 여러분 덩그러니 책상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배분에 따라서, 시간 배분 오류로 인해서, 여러분이 피해 볼 일은 앞으로 없겠지만, 얼마 전에 있었던 그 공간 능력 펜 쓰지 말아라. 이런 사건은 충분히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시험 감독관이 모르면, 여러분들이라도 정확하게 룰을 알고, 자, 그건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또 만들어야 되는, 참, 이게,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그게 참 진짜 어이가 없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어느덧 이렇게 8천명 구독자가 넘게 되고 사실 제가 꿈에 그리던 숫자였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그 다음에 저희 단톡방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내일 6 공군부상 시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준비했던 수험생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그동안 준비했던 거 정말 가감 없이 열심히 발휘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저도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또 보내주신 성원에 힘입어서 저도 열심히 컨텐츠 만들도록 노력하겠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저희 카카오톡, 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And how careless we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yeah. never run. We Never apart, drinking too young, way too much fun. I'll